사람이 또 실수는 할 수 있죠. 예. 근데 어느 정도 요 정도는 이제 좀 감당하면서 뭔가 얼굴이 둘이 점점 뭔가 오늘따라 뭐 닮아가는 것 같아.
네?
어?
너무 좋은데요.
기분 나쁘세요? <laughs>
뭐 좀 약간 명절들 어떻게 좀 잘 보냈어요?
네, 잘 보냈습니다.
네, 너무 잘 보냈습니다, 대표님.
하긴 뭐 어유 일단 천부장은 아니 뭐 이따가 여러분들 월말 결산하면서도 자세히 또 다루긴 하겠지만 일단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캠 1등!
축하합니다.
정말 다 대표님 덕분이에요, 대표님 진짜로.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의미하는 바가 큰 게 이제껏 역캠 1등들 뭐 광우제 상사 많았지.
네.
근데 이제 좀 예전에 뭐 시원이나 뭐 과즙이나 이런 애들은 원래 좀 1등 하던 애들이 자연스럽게 1등 한 거고 또 광우상사 와서도 그러나 뭔가 이제 순수 이제 광우상사 요런 이제 또 부장 출신으로서 다 또 역캠 1등까지 이렇게 했다는 거는 진짜 시사하는 바가 크죠.
네,
맞죠?
예.
맞습니다. 그걸 노렸습니다, 대표님.
근데 요즘 그에 비해서 하실장은 말들이 많아요. 예?
네? 네.
뭐 요즘 뭐 팬들이 뭐 이제 뭐 광우상사 이제 나갈 때 되지 않았냐 뭐 하냐 어? 약간 뭐 그런 소리들도 뭐 많이 나온다 그러고 예?
아,
지금 나가도 됩니다. 지금 예?
아니요. 저는 여기 있을 겁니다.
우리는 또 어차피 그 광우 뮤직에서 찬투유 올리면 돼요. <laughs> 어우 초반에 뭐 이렇게 이제 좀 뭐 부장실장에서 이렇게 좀 말들이 이제 이렇게 좀 많고 이제 이랬는데 참 불대리도 억울하면 올라오세요. 예?
네?
뭐 오늘따라 뭐 이렇게 말이 길어 하면서 자꾸 뭐 옆에서 째려보듯이 어?
제가요?
그냥 중요한 얘기를 하니까 좀 이게 말이 길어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제가 언제요?
예? 뭐 어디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윗직급 이제 와서 중요한 얘기들 논하고 이제 이러는데 그 밑에서 여러분들 괜히 눈치 없이 예 이제 좀 이러면 안 되죠. 그래도 그때 추석 특집으로 해서 뭐 상품권 떡값들 많이 받아갔는데 뭐 좀 쇼핑할 시간이 없었겠다.
네.
그죠?
그러니까요.
예, 예, 백화점이
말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화점이 오늘까지 문 닫나?
아,
어제부터 열긴 하던데.
아, 어제부터요?
네네.
아, 그래요? 그래, 오늘 또 방송하고 뭐 좀 내일이나 뭐 이렇게 해서 좀 쇼핑들 잘하고 예.
직급전 준비해줘, 대표님. 무슨 소리입니까?
아,
쇼핑이 문제입니까, 지금? 네.
예?
불대림 벌써 갔다 왔다고요? <laughs>
벌써 쇼핑 완료?
그래요?
아, 저도 갈 시간 없었어요.
아이고, 참새가 방앗간 그냥 못 지나가죠. 예?
저도 갈 시간이 없었다고요.
다들 뭐 명절 때 뭐 별 뭐 이슈나 뭐 이런 거 이제 없었죠?
네.
네.
근데 불대리님 번호 따여셨다고.
아, 방송 중에.
한강에서.
네, 끊임없이 막 번호 달라 그랬다고. 불대리님한테.
한강에서.
네, 한강에서.
알바 풀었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그걸 알바를 왜 풀겠어요?
아, 예.
저 지금 259명과 플러스 옆에
저 친구랑 게임하면서 벌주 받아.
네?
벌주 받아, 받아.
벌주요? 네, 짠. <laughs> 아, 아니요.
이거 아세요?
그거는 좀. <laughs> 네.
모르세요? 알려줘도 돼요?
전화번호 그냥 슬쩍 그냥 저기 1호음 전화번호 가르쳐 주시면
그럴 걸 그랬네요.
1호음 요즘 좀 많이 외로워 보이던데. 예?
옳다 거냐고 받을 거예요. 남자예요? 이러면서.
좋아할 것 같은데요. 천부장의 예리한 시선. <laughs> 여러분, 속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오늘도 광우상사의 충신인 척, 진심인 척, 하지만 마음속은 광상을 그냥 돈벌이 그 자체로 생각하는 역캠의 가면을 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큐.
아직도 그런 사람이 있어? 다 걸른다고 걸렀는데.
순서까지는 모르고 그래도 누구 누구가 부장이었던 건지는 알. 왜요? 그거 다 알아야 되는 건가요?
예?
한 번만 더 돌려주세요.
뭔 소리죠?
뭐라고 하는
자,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순서까지는 모르고 그래도 누구 누구가 부장이었던 건지는 알.
뭐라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예.
네, 광우상사의 비친소를 지원하여 입사를 하였다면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광상을 위해 노력해주신 역대 부장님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시청자분께서 광상 역대 부장을 다 아냐고 물어보니 공부한 적 없으면서 대충 알고 있다며 귀찮다는 듯이 얼버무리면서 갑자기 그녀는 왜요? 그거 다 알아야 됩니까? 라고 광우상사의 찬란한 역사가 줄곧 이어져 왔던 건 역대 부장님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이제 막 들어온 수습은 마치 그딴 걸 내가 알아야 되나는 듯이 태도로 저런 망언을 하고 있습니다. 2월 수습은 역대 부장님들이 하찮나 봅니다, 대표님. 2월 수습 저는 기억해 줄 건가요?
아무튼 좀 그런 오해 안 사게 좀 똑바로 합시다.
네, 똑바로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네. 자, 예, 아주 날카로웠어요.
네, 날카로운 시선 2.
다음.
대표님, 6시 반부터 방송 준비하는 시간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대표님에게? 아니, 모든 직원들에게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봅니까?
정말 중요한 시간이죠?
예.
네, 맞지요. 큰 방송을 앞두고 오늘은 무슨 멘트를 칠까? 어떻게 감사 인사를 할까? 어떻게 방송을 재미있게 꾸려갈까? 생각을 해도 부족할 시간에 충격적인 행동을 한 직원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영상 틀어주세요.
뭐야?
아, 왜 저를
확대해주세요.
예?
예?
와, 자동사냥. 자동사냥 걸렸다. 자동사냥.
저를 이렇게
와, 게임이요?
예? 예?
또 다른 시간입니다.
지금 게임 켜놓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대표님 연랩 중이시네.
아, 그 위에도 보여줘.
자동사냥 좋아하시네요.
그 위에도.
대표님 연랩 중이시네.
아니, 그 전체적인 화면 보여줘. 전체적인. 네.
<laughs> 무슨 게임이야?
저는 한 중독자를 보고 말았습니다. 손에서 놓자마자 몇 초도 못 참고 다시 또 잡고. 진짜 제가 그 모습을 보고 모르고 건드렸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았습니다. 심각한 게임 금단 증상의 하나인 자신의 몸에 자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표님, 광상 내내 레벨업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요즘에 열심히 하고 계시다더니 그게 게임이셨군요. 중간중간 화장실 가시는 시간에 보스탐 가시는 건 아니시죠? 오늘부터 저도 할랍니다, 대표님. 대표님을 따라해야죠.
예.
감사합니다.
이거는 주의해야죠.
네. 네.
네.
하긴 대표가 내가 꼬마 방송 준비하고 있는데 살짝 게임 켜놓고 이렇게 보면은 괜히 뭔가 좀 게임 중독 이미지 보이고 하면은 안 좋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네, 대표님이 여기서 찾으라고 하셨죠. 네.
대표님, 제가 이어서 특이사항 해볼래요.
예, 하세요.
네. 네. 로탄장님께서 어제는 계곡에서 닭백숙을 먹고 오늘 새벽에는 북한산을 등산을 하시고 다시 집에 들어가셔가지고 캠방을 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저는 오늘도 광우상사가 휴가인지 깜빡 속을 뻔했는데요.
네.
아니나 다를까 오늘 로탄장님께서 7시경에 제가 전화를 해서 겨우 일어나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예?
여러분, 지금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7시요?
네.
지금 내가 전화해서 일어난 거야?
네.
헐.
아니, 미리 준비는 다 해놔서 금방 가요.
와, 돼지 몇 당 소리가.
아, 이제 일어났구나. 빨리 와.
네.
와, 푹
네, 저렇게 7시경에 깨워가지고 오늘 총 71분을 지각하셨습니다.
와.
갬방에서만 저렇게 열심히 하면 뭐 하십니까? 지각 이렇게 하시는데요.
그렇게 늦게까지 광우상사 출근해야 되는데도 그렇고 이제 좀 무리해서까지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예전 누구 생각나네요.
누구요?
누구요?
예전 누가 항상 이제 좀 또 출근하는 막 그날도 막 늦게까지 막 방송해서 잠도 잘 못 자고 출근해서 좀 약간 좀 개인 방송 좀 위주로 방송하던 사람이 있었죠. 예, 예. 근데 또 그런 사람들의 말로가 항상 안 좋습니다. 예.
대표 이어서 제가 해봐도 되겠습니까?
어휴, 오늘 왜 이렇게 공익제보 수준으로 해?
최 과장님이 근데 진짜 정말 계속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예, 최 과장 한번 해보세요.
계속 실패했잖아요.
근데 이번엔 진짜로 열심히 준비하셨습니다.
지금 앞뒤 다른 직원들이 속출하고 있는 와중에 마음 편히 부장 자리를 노리며 뒤에선 타쿠로 수장님과 언제 만날지 시간 약속을 하는
예?
네?
상사의 자객을 제보합니다. 영상 큐.
한방 중임.
진짜 남수님이시네? 아, 남수님! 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뵙는다. 미쳤다.
아, 얼마만이지?
아니, 이렇게 누추한 곳에 어쩐 일이세요? <laughs> 아니.
드립친 거 아시죠?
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laughs> 네, 근데 그 이번 주는 그 좀 요번 주에 괜찮아요? 아직 그 4일이나 3일 우리 다음 달에 보는 게 어떻습니까? <laughs> 이게 저도 스케줄이 있으니까 잠깐만요.
좋아 죽는다 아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다음 달이 아니고 요번 달 중순쯤.
결국에는 30대 직원들이 진국인가 봅니다.
대표님, 저런 사람이 방송 끝나면은 호빠 가서 날개 안 칠 사람입니다.
야, 딱 잘생긴 사람 좋아하네요.
네.
무슨 지금 부장을 노리겠다고요.
대표님 보면서 저렇게 웃는 거 보셨습니까?
아니, 너무 가식적이다.
네?
광우상사 망하게 할 일 있습니까?
좋아요래요. 네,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그대로.
그게 아니라
두 마리 토끼 다 잡겠대요.
네.
찐텐으로 너무 좋아서. 아, 그래도 남순이 오빠가 나한테 전화해서 나랑 만나자라네.
아니, 그게
와, 신난다, 설렌다. 누가 봐도 다 그렇게 보이죠?
아니, 그것이 아니라 제가 전에 좀 실수를 했었어서.
네, 그렇게 보입니다. 부정할 수 없죠.
아, 시끄러워요. 전에 실수랑 광우상사랑 뭔 상관이야.
방송용 웃음도 아니었습니다. 찐입니다.
끝까지 저렇게 변명하고.
인생이 실수가 많네요.
현재에 집중하세요.
도마 킹마.
마지막 보로로 약속은 잡지 말았어야 합니다. 네, 약속은 안 잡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최 과장 만개. 와! 이거는 예 너무 좋은 제보였습니다.
아, 카이 고마워요.
예, 만개.
감사합니다.
아, 네트 오빠 진짜 이렇게 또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뭐라고 얘기하시든 제가 정말 달게 받고 그리고 앞으로 또 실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그래도 또 어떻게 보면 또 사람이 또 아직은 또 광우상사 이렇게 또 들어온 지 또 얼마 안 되고 예 이제 좀 이러기 때문에 사람이 또 실수는 할 수 있죠. 예. 근데 어느 정도 요 정도는 이제 좀 감당하면서 예 이제 좀 잘 예 어차피 뭐 또 지나간 일이니까 예 또 살짝.
아, 라네트 형님. 예, 또 우리 또 라네트 형님께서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네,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시금요.
다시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 뭐 전화를 받는데 울면서 받을 순 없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냥 인사성으로 그냥 어차피 뭐 이렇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합방할 건 아니지만 그냥 이제 또 방송 중에 탐방하고 이제 이랬으니까 애써 밝은 척 그냥 애써 이제 그냥 그래도 뭐 이쪽 저쪽 괜히 뭐 욕먹기는 싫으니까 예? 예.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이 드네요. 안 그렇습니까?
네.
예.
웃는 얼굴에 침 뱉을 수도 없고요, 대표님.
그러니까요. 그냥 조금 맞춰주고 예, 예의상 그런 거지 않을까.
나쁜 의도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유, 억울했겠다.
네.
괜히 어?
어쩐지 아까
거기서 보풀땀 모을라 했나 보다.
아, 너는 끼지 말고. 아, 좀 월말 결산, 예, 그래도 좀 스피드하게, 예, 요렇게 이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첫 100만을 광우상사 와서 달성했습니다.
근데 왜 목표를 저렇게 크게 잡았어?
아니, 제가 원래 80만을 잡았었는데 대표님께서 100만을 하라고 하셔서.
역시 내가 잠재력을 제대로 봤구나.
그때 13
진짜 13 받은 이유가 있네요.
내가 여러분들 괜히 막 저렇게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목표치를 잡아주는 게 아니에요. 아, 첫 100만입니까?
네.
박수!
박수!
자, 다음. 예? 8월 달에 100만 잘 찍어놓고 57만으로 이유가 뭡니까?
아, 사실 8월 달에 제가 생일이 있어서 하루 동안 42만 개를 받아서 생일 때문에 100만을 찍었던 게 좀 컸어가지고 이번 달에 조금 힘에 부치지 않았나 싶지만 부족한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인정한 거네요.
네.
나는 지금 뭐 주임에 있고 이제 이렇게 있지만 나는 확실히 블리, 체리, 하트요, 천이주만큼은 내가 못한다. 나는 이 사람들보다 역량이 부족하다. 어? 나는 이 사람보다 더 모자른 사람이다.
그러니까 직급도 밑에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본인 스스로 인정을 하는 거잖아요. 예?
백돼지 백돼지.
아닙니다, 대표님. 그래도 그 생일 아니었던 저번 달보다는 성장했다고 생각해서 돌아오는 달에 지금보다 더 좋은 성적을 만들겠습니다.
진짜.
이게 말랑소이랑 분리랑 차이점이에요. 예?
네.
예, 이게 뭔가 좀 비슷한 한량 이미지고 이제 이러긴 하지만 뭔가 시청자 입장에서는 블리는 우리의 친구. 자, 다음. 그래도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항상 이제 뭔가 조금 목표가 과한 감도 이제 없지 않았나. 예?
맞습니다.
하트유 보면은 여러분들 광우상사 모범 직원의 표본입니다. 교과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저 여러분들 숫자가 진짜 입사하기 전에 12만 개 받던 이제 이런 사람이 21만, 34만, 58만, 100만, 150만 그러고 나서 이제 쭉 100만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예.
이런 극찬. 다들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또 이번에 기념일도 챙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온다 온다.
자, 다음.
온다. 아, 진짜 큰 거다. 아, 진짜 큰 거다. 와.
기립박수! 옛날에 초반에 이제 그냥 역대급으로 또 이렇게 입사하고 해서 초반에 좀 자리 못 잡고 이렇게 좀 적응기 겪고 하면서 얼마나 욕을 많이 먹었습니까?
네,
눈치 없다 뭐하다 저 좀 약간 이제 좀 짜증나는 이제 좀 짓도 많이 하고 예전에는.
천마단도 진짜 엄청 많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우리 쭉 오늘은 과장이죠. 또 이렇게 또 들어오니까 또 새로 뵙는 분들이 또 이렇게 보이고 하니까 예, 또 너무 좋네요.
제가 최대한 많이 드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예.
회사에 기여를 많이 해야지요.
그래요?
준비된 인재네요.
그러게요. 예? 네? 아니 어디 인턴이 준비된 인재 이지랄하고 앉아있네? 어?
감사합니다.
지금 인턴 주제
그냥 본인 앞가림만 잘하면 됩니다.
예. 주제 지금 가장을 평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것도 아주 주제넘는 행동이죠.
기분 나쁠만 합니다.
그렇지, 기분 더럽지.
아니, 밑에서 올라오시기나 하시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이게 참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또 본인만의 이제 약간 이제 이런 좀 감성이랑 그래도 또 여기 또 납견이들 이제 또 우리네 또 감성이 이제 이렇게 좀 같이 좀 잘 맞물려서 좀 본인 스타일을 좀 잡아가면서 이제 좀 이렇게 잘 하지 않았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직 끝이 아닙니다. 월클.
제발 2%.
독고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로 마무 리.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또 나름 도화 선임
벌레 오빠 고마워요.
처음으로 이렇게 차장 자리까지.
잠자리 처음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고마워.
내초 오빠 너무.